짜랑님들 안녕하세요. 주부가짜입니다. 주부가짜의 구월 삼일 베란다 현장입니다. <laughs> 심각하죠? 베란다는 거의 아직까지 손 놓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온도 잠깐 볼까요? 열두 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 삼십 도 오십사 퍼센트네요. 어제는 완전 선선했었거든요. 아, 가을이 왔어. 내 제라늄들이 이제 살아날 거야. 너무너무 좋아 해가지고 어제 기분이 진짜 좋았는데 오늘은 조금 다시 더워졌어요. 그래도 이 시간에 삼십 도면 예전에 비하면 양호하긴 하죠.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해서 요즘에 에어컨을 안 켜주고 있거든요. 어떻게 전기요금 많이 나왔나요? <laughs> 여기저기서 전기요금 뭐 폭탄 맞았어요. 전기요금 얼마 나왔어요. 막 그런 유튜브 영상들이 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전기요금 말씀드리고 가드닝 잠깐 얘기하고 하려고 영상을 켰어요. <laughs> 저희 집 전기요금은 생각보다 적게 나왔어요. 사용 기간이 또 이게 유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사일까지 기간이어가지고 전기요금이 생각보다 적게 나왔는데 그래도 한 구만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다음 달이 문제죠. 다음 달은 이제 팔월 달에 사용한 전기요금이 나올 거라서 어, 다음 달은 더 확실히 십만 원은 넘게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어떻게 우리 짜랑님들 되게 전기요금 어떻게 많이 나왔나요? 근데 저는 왜 전기요금이 생각보다 적게 나왔냐면 여기 있는 베란다에 있는 이 식물등 있잖아요. 얘네들 칠월 달에 아예 켜주지를 않았어요. 온도가 엄청 높은데 식물등까지 켜주면은 너무 더울 것 같아서 식물등은 아예 칠월 달은 켜주지 않았거든요. 거실에 있는 선반 식물등만 켜줬고, 또 에어컨 같은 경우는 일 등급 에어컨이라서 전기요금이 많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껐다 켰다 하지 않았고 그냥 쭉 켜줬어요. 그냥 아예 이십사 시 켜준 상태로 그렇게 여름을 보낸 것 같아요. 어제도 시원했고 오늘도 바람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우리 아디안텀 고사리 바람 살랑살랑 불어오는 거. 음, 이렇게 조금 선선한 바람이 그래도 불어오거든요. 제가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도 그렇게 땀은 나진 않아요. <laughs> 바람이 조금 들어와서 그런지 덥지는 않거든요. 음, 그리고 댓글에 제라늄 몇 개 보냈나요? 라고 글을 남기셨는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뼈라룸에 심각하긴 해요. 그런데 아직까지는 무름으로 보낸 제라늄은 없어요. 없고, 그리고 유월 달에 보낸 제라늄 제가 세 개, 네 개 보냈다고 했잖아요. 그 친구들도 그래도 다행히 무름이 온 걸 빨리 발견해가지고 삽목을 해서 어, 걔네들이 꽃도 피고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뭐 아직 방심할 때가 아니라서 구월달, 시월달까지 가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지금 주부가짜네 베란다 상황은 이렇고요. 거실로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짜잔! 거실로 왔어요. 거실 선반이고요. 보시다시피 상태가 다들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리고 식물등은 아침 여덟 시에 켜주고 밤 여덟 시, 아홉 시에 꺼주고 있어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제가 칠월, 팔월 달에 삽목해 놓은 제라늄들이 여럿 있고요. 여기, 여기 아래도 팔월 달에 제가 삽목했어요. 그리고 가지치기한 제라늄들도 꽤 있어서 뼈라늄으로 보이는 제라늄들이 꽤 있죠. 근데 가까이 가보면 얘네들 제가 가지치기 한 애들 보면은 여기 새순 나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 새순들 나오고 있고, 얘도, 얘도 가지치기 한 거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새순들 나오죠. 거실에 있는 제라늄들을 하나하나씩 가지치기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 그래서 더 뼈라름으로 <laughs> 보이는 것들도 꽤 많이 있어요. 그런데 새순 나오는 거 보면은 기분이 좋아지죠. 거실에서 에어컨을 켜서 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실에 있는 제라늄들 위주로 하나하나씩 가지치기를 하고 있고, 베란다에 있는 제라늄들 중에서도 상태가 괜찮은 친구들 데리고 와가지고 가지치기를 하나하나씩 하고 있는데요. 너무 더운 에어컨 없는 베란다에서 가지치기는 아직까지 좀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가지치기 하는 것도 베란다에 있는 제라늄이라 해도 약간 그 묵은둥이들 있잖아요. 삼 년, 사 년 된 제라늄들, 그런 제라늄들은 저는 가지치기를 하고 있거든요. 앞에 영상 인트로에서도 보셨듯이 미스 폴락 같은 경우는 제가 사 년, 오 년 키운 제라늄들인데 어제 막 바람이 불고 너무 선선하고 가을이 온 것 같아서 아, 가지치기 해도 되겠다 해가지고 싹둑 잘라버렸거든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거든요. 미시즈 폴락. 얘는 이렇게 묵은둥이에요. 제가 사 년, 이제 올해가, 올해가 오 년째 키우고 있는 묵은둥이 미시즈 폴락인데요. 얘가 꽃은 그렇게 빨간색으로 피는데 이쁘진 않거든요. 그런데 잎이 예쁘잖아요. 그래가지고 얘를 정말 사 년, 오 년째 키우고 있는데 완전히 나무가 됐죠. 근데 이렇게 <laughs> 앙상하게 제가 어제 다 잘라버렸거든요. 근데 해마다 이 시기에 이렇게 잘라주면은 보면은 한 십일월, 십이월 달, 한 크리스마스 전후로 해가지고 예쁘게 이렇게 풍성하게 동그랗게 얘가 잎을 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믿고 어제 제가 이렇게 싹둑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묵은둥이인 제라늄들이 있죠. 삼 년 이상, 사 년 이상 된 이런 묵은둥이 제라늄들은 이렇게 잘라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제 경험상 해마다 이렇게 잘라줬는데 어, 십일월, 십이월 달 되면은 잎이 풍성하게 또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런데 일 년, 이 년 된 그런 제라늄들 있죠. 그런 제라늄들은 아직까지는 에어컨이 없는 베란다에서는 가지치기 하는 게 약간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요. 좀 뒤로 미루시고, 거실에서 아직까지 에어컨을 켜고 있고 시원한 곳이라면은 가지치기도 하나하나씩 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싹둑 가지치기한 미스지 폴락, 올해 십이월 달쯤에 예쁘게 잎들이 나오는 모습 꼭 보여드리도록 제가 잘 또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다가 가진 않겠죠? 저번 영상에도 나왔던 체인징 윈드 있잖아요. 얘는 진짜 잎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잎이 하나 없었는데 이렇게 새순 나오는 거 보이시죠? 저번 영상에서는 쬐끔하게 보여가지고 잘 안 보였었죠. 근데 이렇게 새순이 많이 나왔어요. 체인징 윈드 분홍색 꽃이 피고, 얘가 아이비 제라늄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사실 잘 몰랐거든요. 근데 아이비 제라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좀 길게 자랐나 봐요. 이렇게 새순이 나왔어요. 체인징 윈드. 잎 한 장 없는데 이렇게 살거든요. 잎이 하나 없어도 이렇게 살 수 있으니 제가 버리지 마세요 라고 저번 영상에 올렸었죠. 그래서 다시 이렇게 체인징 윈드 잎 많이 나오는 거 보여드리고요. 여기에 피어있는 꽃들은 다 삽목이들이거든요. 식물등 덕택으로 이렇게 꽃이 피고 있는데요. 꽃 핀 친구들 몇 개 소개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 친구도 참 예쁜 것 같아요. 한국 제라늄 시리 로얄이거든요. 시리 로얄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목대는 튼튼해요. 그런데 잎이 작아요. 식물등 아래 있어가지고. 근데 꽃은 이렇게 또 피고 있어요. 삽목이들인데 얘네들이 이렇게 꽃을 예쁘게 펴주고 있거든요. 다 식물등 덕택이죠. 쇼츠 보신 우리 짜랑님들은 아시죠? 이 친구는 순이에요. 우리 순이. 트로트 노래로 해가지고 제가 배경으로 노래 깔아가지고 올렸는데 요즘 왜 이렇게 트로트가 좋아지죠? 저도 나이가 들어가나 봐요. 트로트가 점점 좋아지더라고요. 우리 순이. 얘도 삽목에서 폈고, 얘는 어, 달보드레, 달보드레 진짜 예뻐요. 달보드레 이렇게 폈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 얘는 리조이스 블라썸이에요. 얘, 얘는 약간 여기에 시들었는데 옆에 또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그리고 쇼츠에, 쇼츠에 제가 올렸는데 얘는 유지 사랑의 와인이에요. 얘를 제가 모주로 무릎으로 보냈거든요. 그런데 삽목에서 이렇게 폈어요. 딸랑 두 송이 폈는데 이렇게 풀이를 보세요. 장난 아니죠? 진짜 얘 최고 같아요. 유지 사랑의 와인. 너무 예뻐요. 제가 근데 이제 화면을 가깝게 이렇게 찍어가지고 되게 커 보이는데 꽃송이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한 오백 원짜리 동전보다는 조금 더 작은 느낌? 그래요. 유지 사랑의 와인. 얘도 삽목에서 이렇게 꽃이 폈답니다. 너무너무 뿌듯해요.
이 친구는 스노우 터치 블라썸이라는 한국 제라늄이에요. 여기서 꽃이 폈어요. 스노우 터치 블라썸. 얘가 살짝 물들어도 예쁘더라고요. 스노우 터치 블라썸. 예쁘죠? 이 친구 제가 쇼츠에 올렸거든요. 이비 솔베이그. 얘가 몸값이 만만치 않거든요. 어, 얘도 삽목이에서 이렇게 폈거든요. 근데 프릴이 장난 아니에요. 너무 예뻐요. 비싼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또 신품종이어서 또 비싼 것도 있긴 한데 얘는 가격 좀 떨어지고 그러면 꼭꼭 키워보세요. 색감이랑 프릴이랑 겹이랑 진짜 완전 최고 최고예요. 이비 솔베이그. 예쁘죠? 얘도 삽목이에서 식물등 아래에서 이렇게 피고 있어요. 이 친구는 유럽 제라늄 파사트예요. 파사트 다 알고 계시죠? 파사트 얘도 삽목이에서 꽃이 폈고요. 한국 제라늄 이오리예요. 이오리도 참 예쁜 꽃이죠. 프릴이랑 색깔이랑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요. 이오리. 그리고 여기에 나다케이, 유럽 제라늄이죠. 나다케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친구도 제가 좋아하는 한국 제라늄 클라벨이에요. 이 친구는 무슨 꽃일까요? 한국 제라늄 바비예요. 얘 정말 까칠하거든요. 여름도 되게 힘들어하는데 뼈라룸이긴 하지만 보이시죠? 뼈라룸? <laughs> 그런데 이렇게 꽃이 정말 예쁘게 폈어요. 모주도 살아있고 얘는 삽목이에요. 삽목이, 삽목인데 이렇게 꽃을 예쁘게 폈네요. 진짜 예쁘죠? 한국 제라늄 바비. 너무 예뻐요. 이 친구는 타 아마존카라는 러시아 제라늄인데요. 여기에 이비 솔베이그, 그 다음에 유지 사랑의 와인 세 개를 같이 색 비교해 보시라고 제가 꺼내왔는데요. 예전 댓글에도 레드 계열이나 이런 빨강이들 제라늄 보시고 뭐 비교 좀 해달라라는 글이 있어서 그 글이 또 생각나더라고요. 꽃색 비교해 보시라고 갖고 나왔어요. 이 친구가 타 아마존카예요. 풀을 보세요. 진짜 예쁘죠? 꽃 욕심도 진짜 많거든요. 그리고 드워프종이에요. 크게 자라지도 않아요. 꽃대를 쉼없이 올려줘요. 그리고 얘는 삽목에서 핀 이비 솔베이그예요. 보시죠? 색깔. 프릴 장난 아니죠. 처음엔 얘가 하얀색으로 펴요. 처음엔 이렇게 하얗게 펴가지고 저는 잘못 온 줄 알았어요. 근데 이렇게 점점점 예쁜 색을 띠면서 프릴이 엄청 많이 생겨요. 이비 솔베이그. 그리고 딸랑 두 개 핀 유지 사랑의 와인. 얘도 프릴이랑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아, 어떤 분들은 아, 그 꽃이 그 꽃 같고 색깔도 다 비슷비슷해 막 이러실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보시면은 색깔이랑 화형이랑 겹이랑 꽃 모양이랑 다 다르거든요. 다르죠? 자, 오늘은 이 러시아 제라늄들을 마지막으로 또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선선한 가을이 오고 있으니까요. 좀 더 힘내고요. 화이팅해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